안녕하세요, 바라던입니다. 오늘은 인스타360의 첫 브랜드 스토어가 생겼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인스타360의 초소형 카메라죠. Go3S를 사용해서 촬영하고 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Go Ultra 제품을 구매하러 갑니다. 작은 카메라가 좋은 점은 눈에 잘 띄지 않는 점과 가슴팍에 달아놓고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매우 큰 장점이죠. 1시간 반 정도 전철을 타고 갔어요. 압구정 로데오역에 내려서 걸어갑니다. 서울은 정말 가끔 가기 때문에 지도를 계속 펴서 확인을 하며 가요. 드디어 아이폰에서도 티머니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 하나로 전철을 탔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역으로 오신다면 6번 출구나 5번 출구로 나가서 걸어가시면 됩니다.
나의 시선이 멈춘 곳 세상이 다르게 보여져.
매장은 매우 깔끔했고요. 여러 가지 제품들을 눈으로 보고 만져볼 수도 있었습니다.
한 번에 담아 모든 풍경 네
인스타360의 액세서리는 정말 많습니다. 눈으로 보고 구매할 수 있으면 진짜 좋겠죠?
순간
진열되어 있는 제품들을 만져보고 사용해보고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내 손에 맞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 구매할 때 실패를 줄이는 방법은 직접 확인하는 거죠.
모험이 시작되는 길, 구름 속을 뚫고 날아가 파도 위를 미끄러지듯 모든 순간이 작품이야. 한눈에 담겨진 찬란한 빛, 모든 기억이 다시 살아나 내 이야기를 세상에 말해. 이제
금액은 59만 6천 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그 작은 거 제가 산 거.
아, 거꾸로 드렸는데 근데 제가 다시 할까요?
아니.
거꾸로.
<laughs> 네, 다시.
네, 그거 그 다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부분 이제 잘라서 쓰시는 거죠.
네. 아, 그쵸.
한번 아직 1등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접합 부분을 위해.
<laughs> 오.
과연?
여기 사인 하나 하고 가실게요. <laughs> 사인판이 보여서 저도 사인했습니다. 캠노트님도 같이 사인했어요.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대략 10분 정도 걸어오시면 오실 수가 있고요. 압구정역에서도 10분 정도 걸어오시면 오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오시던 편하게 오실 수가 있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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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던 드론 구독. 드론을 좋아하거나 드론을 구입했거나 드론을 구입할 생각이라면 바라던 드론 구독해.